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정지훈 옥티비입니다. 근데 오늘은 제가 달고, 오징어 게임 달고나 게임을 해볼 건데요. 근데 이 하트가 좀 부러졌어요. 죄송합니다. 여러분들 다른 걸 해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엄청 어려운 별명도 해보겠습니다. 자, 자 지금 아직 까는 중입니다. 자, 자, 오징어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 준비, 시작! 안 따져요. 꿀팁은 이렇게 반을 쪼개서 먹는 거, 이렇게 핥아서 먹는 거입니다. 오징어 게임 탈락. 으악! 자, 이제 먹어보겠습니다. 음, 그래도 좀 맛있네요. 실증 영상으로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신 사람들은 이 달고나도 해, 해보게 해드리겠죠. 음. 자, 오늘 영상 바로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들 잘 있으세요. 굿바이.